우리 제 막둥이도 지금 여덟 살인데 요번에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글자도 몰라요.
그쵸.
예, 글자도 모르고 수업 시간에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하고 돌아다니고 이거 뭐 학교에서 연락 오고 이랍니다. 아, 뭐, 뭐 병원 데리고 가갖고 뭐, 아, 뭐라더라, 무슨 검사도 받아봐라 뭐 이러는데 그거 다 아들이 가만 앉아 있습니까?
맞아요.
그러면 어른이지.
맞아요.
맞죠?
네, 맞아요.
그 이, 이 어른들이 애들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입에 오르락내락거리고 부모 울리고 이, 이 잘못된 거예요.
맞아요.
얼마든지 저가 귀찮으니까 그런 케어를 못하는 거지.
음.
선생이든 부모든 애기들을 저가 진짜 마음에 우러나서 케어하면 얼마든지 케어할 수 있습니다.
음.
아직 직장생활 합니까?
네.
그리고 뭐 특별하게 어, 엄마 건강이라든지 뭐 대주님 건강 어, 이런 건 보이지 않아요.
음.
대주님 술 많이 안 드시죠?
저요?
대주님 그냥 까리시.
아, 싫어. 아, 네.
음.
뭐 해봤자 회식.
네.
음.
그러니까 뭐, 뭐 여름 되면 뭐 물 조심해라, 뭐 겨울에는 불 조심해라, 어?
음.
뭐 차 조심해라. 일방적인 말이지만은 특별하게 크게 조심할 거 없습니다.
음.
물론 사람이 살아가면서 물 조심, 불 조심, 차 조심 이런 건 해야 되는 건 맞, 맞지만은 어, 엄마 아빠는 그걸로 인해서 크게 놀라거나 크게 다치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별 그런 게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음.
안 하셔도 되고 큰애 좀 많이 챙겨주세요. 음, 이거 엄마 많이 빌어주셔야 됩니다. 엄마가 애를 빌어주시고 이거 아마 다른 데 뭐, 어? 점집 가고 이라 하면 뭐 해라, 뭐 해라, 어, 뭐 해라, 어?
맞아요. 많이 빌어요. 많이 빌어요. 맞아. 음, 그 뭐고 그거
비는 게 혼자서 빌어지나?
그 뭐지?
어?
구태라고 하시더라고요.
어, 굿, 굿. 그, 아, 네, 이 방송 나오면 또 이 선생님들이 참, 나, 나는 선생님들 안티가 많더라고요.
음.
음. 그, 아, 그, 그것도 맞아요. 어, 그것도 맞습니다. 그것도 뭐, 어, 굿, 음, 하나의 그런 것도 일종이지만은, 일단은, 굿한다고 해서 다 성불 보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은, 일단은, 낳은 자식이 엄마잖아요. 엄마가 직접 비세요. 그냥 생각날 때마다. 마음속으로.
응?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요 큰애 좀 다른 애들처럼 평범하게만 자라게 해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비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무슨 이 애를 이 여덟 살짜리 애를 어? 굿을 하고 음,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힘내세요. 뭐 아마 어, 말문 외에도 내년 되면은 아마 좋은 소식이 조금 들릴 거예요.
아, 진짜요?
예, 좋은 이제 자식으로 인해서 엄마 아빠가 가정에서 웃는 날도 많을 거고, 그리고 아저씨 하는 일로서 엄마도 웃는 일이 좀 있을 거고 하니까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.
음.
음, 좋네요. 네?
네.
좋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힘내시고요.
네.
예?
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사장님!
왜 왜? 예.